1800m 혼합 4등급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3번 금성세계가 안쪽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바깥쪽에는 9번 나의 나라, 한가운데는 6번 지모션, 외곽에는 10번 문학 어플리트까지 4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공략에 나섰습니다. 가장 안쪽 3번 금성세계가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고 6번 지모션이 2위로, 바깥쪽 9번 나의 나라가 3위로, 10번 문학 어플리트와 안쪽에 4번 그린 폭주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3번 금성세계와 김하현 기수가 단독 선두, 4분의 3마신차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 지모션과 다실바 기수가 2위로, 바깥쪽 10번 문학어플리트와 안쪽에 4번 그린폭주가 3, 4위로, 한가운데 9번 나의 나라가 5위로 따라가고 6위권에는 8번 티즈에너지, 안쪽에 1번 베링맨도 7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11번 불의 날개와 안쪽에 5번 금성맨, 외곽에 7번 킹심바, 최하위로는 2번 로열 함성입니다. 선두는 3번 금성세계, 그러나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낸 6번 지모션입니다. 3번, 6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안쪽 4번 그린폭주도 서서히 3위권 격차를 더욱더 좁혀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문학어플리트와 한가운데 9번 나의 나라까지 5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은 채로 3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3번 금성세계와 6번 지모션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고 외곽의 10번 문학어플리트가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면서 3번, 6번, 10번 세 마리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안쪽 4번 그린폭주와 9번 나의 나라까지 5마리가 여전히 앞선 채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8번 티즈에너지까지 등장한 가운데 바깥쪽 10번 문학어플리트와 한가운데 6번 지모션, 안쪽 3번 금성세계를 넘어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6번 지모션과 다실바 기수가 가장 안쪽에서 선두로 올라서고 10번 문학어플리트와 김동수 기수 만만치 않습니다. 10번 문학어플리트와 김동수 기수가 안쪽 6번 지모션과 함께 경합을 펼쳐내고 있고 이때 외곽에서는 11번 불의 날개가 종반 날개를 펼치듯이 추입하고 있습니다. 안쪽 6번 지모션과 11번 불의 날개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6번, 11번, 11번, 6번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종반 3위권 역시 경합이 펼쳐지면서 외곽의 7번 킹심바가 종반 순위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종반 6번 지모션.